자, 안녕하세요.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체육 시간은 갈등은 왜 생길까라는 주제로 이제 마지막 학습지 네 번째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등이란 주제는 우리 항상 핫하고 이슈되는 주제죠. 뭐 젠더 갈등, 뭐 세대 갈등, 지역 갈등, 아주 많은 곳에서 이제 갈등이 존재하고 있는데 우리 과연 스포츠 활동 속에서는 어떤 갈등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 배구 영상을 한번 보고 갈게요. 지금 보이는 오른쪽 팀이 흥국생명 팀이고요. 그 다음에 왼쪽이 GS칼텍스 팀입니다. 자, 지금 영상 내용은 흥국생명 팀이 실점을 한 상황이에요. 영상 볼게요.
다시 이소영. 오늘 직선 공략이 많습니다. 네 선수 사이로 떨어집니다.
지금 1세트에 가장 지금 흥국생명이 좀 보완해야 될 그런 어떤 부분은 연결이거든요.
예.
자, 지금도 분명히 수비가 됐는데 그 연결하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범실로 이어졌고요.
자, 주변의 선수들이 너무나 많았는데 보시죠.
자, 지금 보면 지금 우리 흥국생명 20번 선수가 리시브를 잘 했어요. 근데 리시브를 했는데 지금 뭐 여러 선수들이 이 공 하나만 보고 있어요. 자, 이걸 빨리 캐치해야 되는데 서로 지금 다 지켜보는 듯한 느낌이죠.
빠른 콜사인이 필요하고 지금
자, 이렇게 지금 영상 제목처럼 우리 서로 의사소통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실점을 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영상 내용처럼 오늘 수업의 학습 목표는 의사소통이랑 좀 관련되어 있어요. 읽어보면 이야기를 통해서 상대방과 소통하고 대화를 통해 갈등을 해결할 수 있다. 이것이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자, 영상 내용처럼 이제 오늘 갈등이 발생하는 원인은 도대체 무엇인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갈등의 의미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갈등은 서로 충돌하고 대립해서 화합하지 못한 상태를 이야기해요. 그 칡뿌리와 등나무가 서로 얽혀있는 상태를 갈등이라고 하거든요. 자, 좀 더 보면 우리 파란색 글씨로 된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아름이와 병수의 대화 내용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아름, 이번 체육대회에서 우리 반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팔자줄넘기는 잘하는 사람만 나가자. 병수, 아니 운동을 잘하든 못하든 간에 우리 반 친구들 모두가 다 같이 준비하는 게 좀 더 좋은 추억으로 남지 않겠어? 아름이가 또 얘기하죠. 아니, 이왕이면 1등을 해야지. 병수가 또 얘기하네요. 꼭 1등을 하려고 체육대회에 참여하는 것은 아니잖아.
자, 지금 아름이랑 병수랑 의견 차이가 좀 있네요. 먼저 아름이는 체육대회에서 1등을 하기 위해서 잘하는 사람만 나가자는 의견이고, 반면에 병수는 1등도 좋지만 그것보다 우리 반 친구 모두가 참여하는 게 더 의미가 있다라는 의견입니다. 자, 둘 중에 누가 옳은 걸까요? 여기는 정답이 없죠. 왜냐하면 둘 다 틀린 말을 하는 건 아니에요. 아름이가 얘기한 체육대회 1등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병수가 이야기했던 대로 모두가 다 같이 참여해서 좋은 추억을 남긴다라는 것 또한 중요한 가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장을 보면 그러면 이제 갈등이 발생하는 원인은 어떤 것이 있을까? 아름이와 병수 이야기처럼 갈등은 서로 가치관 차이 때문에 발생을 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고 있죠. 성격도 다르고 외형도 달라요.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죠. 모두가 다른 사고방식과 가치관을 갖고 살고 있어요. 근데 이러한 가치관 차이를 서로 인정하지 않고 강요하게 된다면 그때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 사진은 브라질 올림픽 때 있었던 육상 경기 예선 사진이에요. 넘어져 있는 사람은 미국 선수고요. 오른쪽에 손을 내밀고 있는 이 선수는 뉴질랜드의 니키 햄블린이라는 선수예요. 여기서 두 가지 의견이 좀 나옵니다. 모두 같이 결승선을 통과하는 페어플레이 정신이 정말 멋있었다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어떤 의견으로는 올림픽을 메달 따서 경쟁하는 대회다. 페어플레이도 좋은데 자신의 경기 기록까지 포기하고나서 이렇게 할 이유가 있을까? 라는 의견도 있었어요. 자, 이렇게 가치관의 차이에 따라서 갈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해관계 차이 때문에 갈등이 발생하기도 해요. 여기서 이해관계라는 건요, 서로 이익과 손해가 걸려있는 관계를 말한다 라고 돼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돈이 걸려있다는 거예요. 그 자원을, 돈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갈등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특히 다른 것보다 돈에 좀 예민하게 걸려있는 상황에서는 갈등이 더욱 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이 신문기사는 2024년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의 개최를 두고 평창군 그리고 강릉시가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내용이 뭔지 봤더니 2024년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이 개최되면서 조직위원회 사무실을 강릉시에 개설한다라는 발표가 되었어요. 그래서 평창군 주민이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에는 이 조직위원회 사무실을 꾸리는 도시에 조금 더 큰 경제적 이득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결국에는 지역경제라는 이해관계 차이가 지역 간의 갈등을 유발한 사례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등은 잘못된 의사소통 때문에 발생하기도 해요. 여기서 잘못된 의사소통이라는 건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과 행동, 그리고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가 갈등을 일으킨다는 건데요. 우리 대부분 친구들 간에 싸우고 갈등 생기는 경우가 여기에 속하죠. 이때 중요한 거는 당사자 간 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면 불신과 오해가 더 깊어져 해결하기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자, 두 사람 간에 갈등이 있으면 그 당사자들끼리 해결해야 돼요. 중간에 중립적이지 않은 친구가 개입해서 양측 입장이 와전된다면 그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서 해결할 수가 없겠죠. 자, 비 온 뒤에 땅이 굳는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항상 좋은 날씨만 있는 게 아니라 비 오는 날도 있고 갠 날도 있죠. 그것처럼 갈등이라는 거는 세상에 없을 수가 없어요. 다만 어떻게 해결하냐에 따라 그 관계는 더욱더 돈독해지고 결속력이 있어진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볼게요. 자, 고려시대 성종이 즉위한 지 얼마 안 돼서 거란이 고려를 좀 침공해요. 이때 성종이 서희라는 신하한테 거란을 좀 물리치라고 명령을 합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냥 한번 붙어보자 그래 이렇게 했겠지만 우리 똑똑하고 현명한 서희는 이렇게 하죠. 침공한 거란의 소손녕 장군을 만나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너네 우리보다 송나라를 침공하는 게 목적 아니냐. 지금 송나라랑 우리랑 좀 친한 것 같아서 너네가 걱정되는 거잖아. 그치? 지금 너네 우리랑 싸우면 너네도 피보고 다쳐. 그러다가 송나라한테 뒤통수 맞는다. 지금 거란 너네가 우리랑 안 싸우고 송나라를 먼저 공격한다면 우리도 너네를 공격하지 않을게. 내가 우리 왕한테 가서 이야기하고 약속 지킬 테니까 우리 협상하자. 자, 이렇게 제안을 해요. 거란 입장에서는 이게 괜찮은 제안이었던 거죠. 그 결과 고려와 거란은 서로 싸우지 않고 만족할 만한 결과를 가지고 헤어지게 됩니다. 자, 대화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해주고 있는 그림이에요. 자, 그러면 평화적 갈등 해결의 구체적인 방법은 보면 읽어볼게요. 일상에서 마주하는 여러 갈등을 평화롭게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무엇보다 갈등 당사자들이 서로 진솔한 대화를 나눠야 한다. 대화를 통해 이해하고 공감하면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다. 대화로 갈등을 해결하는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협상, 조정, 중재를 들 수 있다. 다음 그림과 함께 협상, 조정, 중재의 차이점을 살펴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넘어갈게요.
자, 이제 다음 페이지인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협상은 무엇이냐? 협상은 갈등 당사자들이 직접 대화해서 합의에 이르는 것이다. 협상을 통해 당사자 스스로의 갈등 원인을 파악하고 서로의 요구를 절충하면서 합의안을 도출할 수 있다. 이렇게 도출한 합의안은 양쪽 모두 따라야 한다. 자, 첫 번째는 협상이라는 개념이 나왔네요. 자, 다음으로는 조정, 중재라는 개념이 있어요. 읽어보면, 그러나 갈등 당사자 간의 협상이 잘 안 이루어질 때도 있다. 그럴 때는 갈등 해결을 도와줄 제3자가 개입하는 조정이나 중재를 사용할 수 있다. 조정은 제3자가 개입해서 갈등 당사자들끼리 합의하도록 도와주는 거고, 중재는 제3자가 갈등 당사자 각자에게 이야기를 들어보고 중립적인 해결책을 내어놓는 것이다. 자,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갈등을 해결하는 구체적인 방법, 이 세 가지를 얘기 좀 했는데요. 정리해보면 협상, 조정, 중재, 이 세 가지 개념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앞으로 이제 살아가면서 갈등이라는 거는 엄청 많아요. 그럴 때마다, 갈등이 있을 때마다 이 협상, 조정, 중재라는 세 단어를 기억하면 아무래도 갈등이 좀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공사 중 아니고요. 협조 중, 이렇게 협상, 조정, 중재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금만 더 나가볼게요. 자, 우리가 협상을 하기 위해서 또는 조정, 중재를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진대요. 1단계로 먼저 갈등 상황을 객관적으로 인식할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뭔지, 왜 싸웠는지, 왜 갈등이 있는지 확실하게 파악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뭐가 문제인지 알아야겠죠. 그리고 내 입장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도 균형 있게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자, 두 번째로는 다양한 갈등 해결 방법을 모색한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찾는 거죠. 근데 이때 각각의 해결 방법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예측해 보는 게 필요하다. 이 말은 뭐냐면요. 갈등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다고 해서 서로 뭐 고성을 지른다거나 욕한다거나 그러면 더 큰 안 좋은 결과를 불러올 수 있겠죠. 이럴 때 그런 어떤 해결 방법을 피하기 위해서 어떤 좋은 긍정적인 방법을 찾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피구 시합을 하는데 내가 던진 공에 상대방이 맞았어요. 그럼 아웃이죠. 근데 그 공을 맞은 사람이 아, 난 안 맞았다 이렇게 우겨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럴 때 가장 해결 방법을 찾는 거는 일단 1차적으로 심판한테 얘기하는 거겠죠. 심판한테 판정을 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방법을 찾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런 다양한 갈등 해결 방법 중에서 가장 최선의 대안을 도출하는 거예요. 그래야만 최선의 방법을 갈등 상황에서 적용하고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세 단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로 갈등 상황을 객관적으로 인식하고, 두 번째 2단계로 다양한 갈등 해결 방법을 모색한 다음에 마지막 3단계에서는 최선의 대안을 도출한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정확한 갈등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활동할 과제 내용이에요. 한번 영상을 보고 갈등이 일어나는 원인을 우리 지금 배웠던 협상하기의 방법으로 좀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한번 볼게요.
오, 지금 진상헌 선수가 굉장히 흥분했어요.
이런 네.
양팀 선수들이 워낙에 대립각을 세우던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최용수 선수에게 토스를 했는데 약간 맞지 않았죠.
최재호 부심이 케이타 선수가 코트 체인지를 할 때 불러서 뭔가를 좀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예, 펠리페 선수가 돌아서서 세리머니를 해라 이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케이타 선수가 OK 금융그룹 쪽을 조금 바라봤다는 그런 펠리페 선수의 어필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배구 이 스포츠에서는 세레머니는 상대방 코트를 바라보고 하면은 안 됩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정리하면 배구 경기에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다 라고 합니다. 그것은 이제 바로 네트 건너편 상대편한테 세레머니를 하면 안 된다라는 게 배구계의 불문율이라고 합니다. 자, 불문율이 뭔가 해서 사전을 찾아보니 이런 뜻이 있네요. 사람들 사이에서 암묵적으로 지켜지고 있는 규칙이라고 합니다. 자, 암묵적이라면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된다라는 어떤 공식적인 룰은 아니다라는 거네요. 아, 이거 좀 뭔가 갈등의 원인 중에 있지 않았나요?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거죠. 가치관의 차이로 인해서 갈등이 발생한다. 아, 이거 딱 갈등 생기기 좀 좋은 상황 아닌가요? 자, 다시 영상 정리하면 작년 11월 13일에 있었던 경기 장면이에요. 검은색 유니폼이 OK금융그룹이고요. 노란색 유니폼이 KB손해보험, 이 두 팀의 경기 장면이었어요. 근데 경기 종료 후에 좀 분위기가 이상하죠. 서로 실랑이를 좀 벌이고 있어요. 왜 그런가 하니 그 KB손해보험의 케이타 선수, 자, 이 선수 잘 기억하세요. KB손해보험 케이타 선수가 경기 내내 신나게 세레머니를 합니다. 아예 들어 누워서 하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득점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격하게 기분 좋은 표시를 합니다. 자, 이제 그걸 보고 있던 OK금융그룹의 펠리페 선수, 이름도 펠리페 좀 무섭죠. 펠리페. 자, 아무튼 이 펠리페 선수가 불편함을 내비쳐요. 좀 돌아서서 세레머니 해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심판한테 가서도 항의하죠. 아, 지금 케이타 선수가 자꾸 우리 쪽 보고 세레머니 하는데 이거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안 된다. 이거 완전 비매너 행동 아니냐 라고 주의를 주라고 어필까지 하고 있어요. 자, 결론적으로는 펠리페 선수는 케이타 선수가 우리 쪽을 보고 세레머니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걸로 인해서 감정이 상해 있었다라고 하면서 영상이 끝납니다. 이제 최근 배구 경기에서 솔직한 감정 표현 또는 세레머니로 비매너 논란이 좀 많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상대편과 우리 팬이 불편하지 않도록 선을 지켜야 한다라는 의견과, 스포츠는 파이팅 넘치고 에너지 넘치는 게 국룰이다. 세레머니는 스포츠 중에 하나고 흥을 돋구는 행동 중에 하나다. 이게 불편해할 게 아니다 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체육 학습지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방금 영상 본 거 있죠? 이 상황에 맞게 케이타 선수와 펠리페 선수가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협상하기를 통해서 좀 해결해 볼 거예요. 자, 다음 장 보면은 이게 다음 주에 풀 학습지 내용이거든요. 자, 이거를 우리 또 영상을 한 번 더 보여줄 거예요, 다음 시간에. 그래서 오늘 뭐 이 영상을 보고 꼭 외우고 그런 건 아니더라도요. 이 영상을 보고 여기에 자신의 생각을 적는 활동을 할 겁니다. 일단 첫 번째 단계로 갈등 상황을 객관적으로 알아보라고 했죠. 우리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 보고요. 세 번째로 마지막 최선의 대안을 도출하기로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활동지를 작성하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자, 우리 다음 주에는 논술 수업, 논술 평가 있죠. 논술 평가 보고 그 다음 시간에 이 학습지를 다시 영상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고생하셨습니다.